자, 이번 영상에서 2차원 배열 할 거예요. 2차원 배열. 2차원 배열은 뭐 규칙만 따르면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아요. 일단 뭐 1차원 배열에서 차원이 하나 더 늘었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네, 그리고 규칙만 잘 따르면 어렵지 않으니까. 네. 자, 우리가 이 배열은 그렇죠? 이렇게 생겼죠? 배열은 이렇게 생겼는데 크게 어렵지 않죠? 여기 자료형이 있고 배열 이름이 있고 배열의 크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가 들어가는데 뭐 정수일 수도 있고 문자열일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걸 0번째부터 이제 들어가죠. 그래서 자료형 배열 이름 크기. 그래서 0번째 1차원 배열이에요. 자, 그럼 2차원 배열은 어떻게 되느냐? 2차원 배열은 차원이 하나 더 늘은 거죠. 그래서 자료형이 있고 정수를 예를 들게요. 그리고 배열 이름, 그리고 행의 크기와 열의 크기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 행을 Y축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열은 X축이라고 일단 생각을 해주세요. 그게 일단 처음에 이해할 때는 이게 좋아요. 그래서 이 데이터가 써져 있는 이곳을 0,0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0,1입니다. 그러니까 앞에가 Y고 뒤에가 X다. 그리고 여기는 0,2고. 자, 그러면 제가 여기를 가리켰을 때 여기는 뭐가 될까요? 그래서 0, 1, 2예요. 똑같아요. 우리가 배열을 시작할 때 이제 0번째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행과 열은 다 똑같이 0번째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면 제가 맨 밑에 제일 왼쪽에 있는 여기 선택하면은 여기는 0,2가 아니라 2,0이 되는 겁니다. 0, 1, 2. 그래서 2,0. 그 여기는 그렇죠? 2,2가 되는 거죠. 그래서 2차원 배열은 이 규칙만 알면 크게 어렵지 않아요. 자, 숫자 1은 0,0. 그쵸? 그래서 ARR에 0, 0이 되는 거고, 숫자 2는요, 얘는 0, 1이니까 1, 2, ARR 1, 2. 그쵸? 이 위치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숫자 2를 정수값 2를 접근하기 위해선, 그쵸? ARR 1, 2다. 그쵸? 그리고 ARR 1, 6, 얘는 3이죠. 그쵸? 그리고 5로 접근할 때는 저 인덱스가 ARR 0에 0, 1, 2, 3, 4니까 0, 4. 그쵸? 숫자 5가. 그리고 숫자 7은 어떻게 돼요? ARR 0, 1, 2. 자, 여기서 제가 틀렸죠? 3이 아니라 2예요. 그리고 0, 1, 2, 3, 4, 5. 그러니까 숫자 7은 5가 있죠. 그래서 3, 5가 아니라 2, 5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가 y예요. 이 부분만 잘 기억해 두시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숫자 6은 지금 제가 안 해놨지만 정확히는 자, 위치는 앞에 y는 1이죠. 그리고 0, 1, 2, 3, 4, 5, 6, 7, 8. 그렇죠? ARR 1, 8이 되는 겁니다. 그 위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숫자 6을 접근할 때는 ARR 1, 8. 이 규칙만 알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ARR 앞에가 y고 뒤에가 x다. 이것만 생각하고 접근을 해서 2차원 배열 값을 이제 출력하거나 뭐 계산할 수도 있죠. 그러면은 뭐 2차원 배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규칙만 잘 따라오면 돼요. 그러면 코드를 좀 해보죠. 네, 2차원 배열 하는 방법을 알았으니, 아, 참고로 2차원 배열은 나중에 개발할 때도 많이 사용되기도 하거든요. 물론 분야마다 다르긴 하지만 필수적으로 알아둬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2차원 배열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선언을 해서 값을 넣어볼게요. 네, 먼저 처음에 정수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2 하고 3. 그러니까 머릿속에 어떻게 보면 그 표, 2차원 배열의 표가 그려지면 돼요. 그러면 뭔가 접근하기 쉽다고 해야 될까요? 처음에. 그리고 처음에 이제 제가 정수값을 자, 이렇게 초기화를 합니다. 네, 2차원 배열은. 그래서 중괄호 해서 값을 넣고 또 중괄호 하고, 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의, 그쵸? 한 줄이 되겠죠. 그리고 0번째, 1번째, 제가 말한 0번째는 y, 행 중심으로 설명드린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걸 출력할 때 어떻게 하느냐? For int y로 할게요. Y는 0, y는 2보다, 그쵸? 하고 y 플러스 플러스, 그리고 for int x는 0, x는 3, 그쵸? Y 플러스 플러스. 이런 식으로 0번째 오른쪽으로 쭉, 그리고 1번째 쭉, 이런 식으로. 네. 일단 맨 앞이 y니까, 그쵸? 행과 열에서 행으로 그냥 설명할게요. 그래서 정수를 출력하는데 띄어쓰고 ARR에, 아, 제가 여기에 x죠. x 플러스 플러스죠. 앞에가 y고 뒤에가 x다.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printf 여기서 한번 역슬래시 띄워주고, 그래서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1, 2, 3, 4, 5, 6 이렇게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아까 제가 설명하면서 보여드렸던 화면이랑 크게 뭐 달라진 건 없죠. 그래서 1은 0,0, 그러니까 0,0 이렇게 얘기한 게 좀 말할 때 쉽게 쉬우니까. 그리고 2는 0,1, 3은 0,2, 4는 1,0이죠. 그리고 5가 1,1, 6이 1,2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for문으로 이렇게 했지만 %d 역슬래시 n을 해서, 자, 여기서 제가 숫자 5를 접근할 때, 자, 숫자 5를 접근할 때 arr, 자, 1,2가 되겠지. 그렇죠? 아, 1,2가 아니라 1,1이네요. 네. 저도 한 번씩 이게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자, 여기서 숫자 3을 접근하겠다? 그러면 0,2가 되겠지. 그렇죠? 그리고 5는 아까 했고 6이 1,2가 되겠고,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2차원 배열은 행과 열로 구성된 배열이고, 표를 생각하시면 쉬울 거예요. 그래서 혹시 이제 엑셀을 사용하셨던 분들은 엑셀 시트를 이제 시트의 셀들을 생각하면은 뭐 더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듭니다. 자, 그래서 정수, 그래서 간단하게 만들어서 이제 출력까지 해봤고요. 우리가 이제 지금 배열 2차원 배열 선언하고 값을 넣는데, 처음에 그냥 0으로 초기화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냥 전체를 0으로 초기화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중괄호 치고 0. 자, 이렇게 했을 때 0으로 초기화 됩니다. 네, 그 부분 참고하시고 지우고 하면 다 초기화가 돼요. 그래서 이거를 0으로 어떻게 초기화하냐 뭐 이렇게 이런 질문도 되게 많아요. 네. 그리고 이제 입력을 받아서 출력을 해볼게요. 일단 뭐 scanf로 받으면 되잖아요. 일단 0으로 다 초기화된 상황에서 크기는 2,2로 좀 줄이고요. 얘도 두 개씩 두 개씩 할게요. 그리고 이제 입력을 받을 건데 그냥 printf 다시 타이핑하죠. 네. 그래서 arr에 %d %d, 그쵸? 행과 열, 그리고 땡땡 y죠. 네, ar이 아니라 y하고 x. 그리고 scanf underbar s 써서 %d 하고 입력은 arr의 y, x의, 그쵸? 주소로 접근해야겠죠? 네, 주소로 이렇게 접근하면 된다. 네, 이게 다예요. 네, 이렇게 해서 입력을 받고 그 다음에 밑에서 간단하게 출력을 하는 거죠. 출력할 때는 그냥 다 지우고 %d 이렇게 쓰고 arr에 y 행과 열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입력하고 출력하면 됩니다. 그래서 0,1에 한 뭐 7을 입력하고 0,1에는 3, 1,0에는 4, 1,1에는 2 해서 7, 3, 4, 2. 그래서 머릿속에는 표를 그려보세요. 네, 그리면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력을 받아서 출력하는 부분도 했고요. 2차원 배열 이거 사용해서 행렬의 덧셈이나 곱셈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2,2에서 제가 이번엔 초기화를 좀 해주죠. 예, 입력까지 하면 좀 시간이 길어지니까 1,2 그리고 3,4 덧셈만 할게요. 덧셈만 하면 곱셈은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ARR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그래서 first로 하고 second 두 번째, 네, 행렬 첫 번째 행렬. 그래서 1, 2, 3, 4, 4, 5, 1, 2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의 2차원 배열을, 그렇죠? 선언을 하고, 그러면 접근할 때는 0번 행과 열 y, x, 그렇죠? 맨 첫 번째 0, 그리고 두 번째 0번째부터 0,1 뭐 이렇게 되겠죠. 0,2 뭐 이런 식으로. 네, 2까지니까 2 by 2니까 0, 1, 0, 1 뭐 이렇게 두 칸 두 칸 차지하겠죠. 그리고 int result, 네, 결과를 담을 2차원 배열을 하나, 네, 선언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덧셈을 해보죠. 어떻게 하냐? 간단해요. int y는 0, y는 2, 그쵸? y 플러스 플러스. 그리고 중첩 반복문은 제가 했으니까 따로 설명을 크게 길게는 안 할게요. 네, x는 0, x는 2까지 x 플러스 플러스. 그리고 result 2차원 배열, 그쵸? 여기에 y하고 x, 여기다가 arr의 first죠. 네, first에 y하고 x를 어떻게 해요? 더한다. 뭐랑? Arr의 second에 y랑 x 이렇게 더하면 돼요.
간단하죠? 네. 그러면 각각의, 그쵸? 행렬에서 0,0과 0 각각의 이제, 그쵸? 배열에서 0,0과 서로 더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결과를 출력할 때 그냥 result를 해주면 되겠죠? 결과 출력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출력할 때는 result, 아, %d로 하겠네요. 네, %d 띄고 result에 뭐요? y x 그리고 printf xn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행렬의 덧셈도 구할 수 있다. 각각을 더했을 때, 그렇죠? 우리가 값을 이제 여기 보시면은 5, 7, 4, 6, 그렇죠? 맞죠? 1과 4 더하고 2와 5를 더하고 3과 1을 더하고 4와 2를 더하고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행렬에 덧셈을 할 수 있으니 행렬의 곱도 할 수 있겠죠. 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정수가 아니라 문자열을 이용해 볼 거예요. 저는 2차원 배열을 행렬을 이제 사용할 때는, 그쵸. 이 행렬을 사용해서 뭔가 연산할 때는 2차원 배열, 그쵸, 사용했고 문자열을 오히려 더 많이 사용했던 것 같은데 예전에 게임 프로그래밍 공부하면서 2차원 배열 행렬, 그쵸, 행렬의 곱 그랬던 그걸 그때 사용했었던 것 같고 문자열은 네트워크 하면서 2차원 배열 나중에 배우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배우게 될 텐데 네트워크 쪽을 하면서 많이 활용했던 것 같아요. 2차원 배열을 만들어 보죠. 변수 캐릭터 ARR y는 3, x는 열은 좀 길게 할게요. 네, 단어가 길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hello world world C L A N G U A G language 이렇게 10글자 안 되겠죠? 네, 간당간당 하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10개가 아니라 넉넉 잡아 20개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네, 넉넉 잡아서 한 거예요. int, 자, x로 일단 잡을게요. X가 아니라 y. 네, 그래서 y는 0, y는 3 이때까지 y 플러스 플러스 행으로 y 행으로 접근해서 보여드릴까 합니다. 뭘 보여드릴 거냐? For문을 쓰기 전에 이걸 해볼게요. printf %s. 자, 문자열을 출력하는데 arr의 0번째. 자, 이렇게 출력하면 뭐가 나올까요? 자, hello world C language가 있어요. 그러면 0,0이 뭐예요? h죠? 그쵸? 아까 정수랑 똑같이 접근해 주시면 돼요.
H죠. 0,0이. 그러면 A 배열 2차원 배열 쓸 때 이제 배열 이름하고 앞에 0 이것만 했어요. 뒤에 행만 했지 뒤에 있는 열은 저희가 붙이지 않았죠. 그쵸? 예를 들면 1. 자, 이렇게 출력하면 뭐가 나와요? 2가 나오겠죠. 2, 알파벳 2. 0,0은 H죠. 근데 제가 이걸 하나만 썼어요. 자, 하나만 썼을 때 어떻게 되냐? Y 쪽에 있는 행 하나를 다 가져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줄을. 그쵸? 한 줄이죠. 네, 0번째부터 0,0부터 그 끝나는 지점까지 그 한 줄, 0번째 한 줄을 가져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걸 출력하면은 hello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럼 제가 C language 출력하고 싶으면은 2 이렇게 하면 돼요. C language 나오죠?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출력도 가능하다. 자, 그래서 for문을 쓸 때 어떻게 하냐? 다 출력하고 싶으면 printf %s 문자열을 출력하는데 arr에 뭐요? Y. 그쵸? 행 이쪽에 열 뒤에 있는 열은 빼고 행만 쓸 때 그 0번째 줄이 다 출력된다라는 거. 0번째, 1번째, 2번째. 그래서 hello world C language. 자, 2차원 배열 접근할 때 문자열, 특히 문자열 사용할 때 이런 식으로 접근을 많이 합니다. 네. 그렇다 보시면 돼요. 문자열을 입력받아서 한번 해볼게요. 먼저 그냥 이렇게 놔두고 for문을 사용해서 문자열을 입력받을게요. printf에서 문자열 입력 땡땡. 제가 연결 리스트나 이때 썼었던 fgets라는 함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다가 arr에 y가 되겠죠. 그렇죠? 한 줄씩 입력하라는 거죠. 그리고 크기는 아까 제가 20칸 적었죠. 그렇죠? 그리고 한 줄씩이에요. 그리고 stdin 입력. Null 문자, 이제 null 문자이기 전에 이제 개행 문자 제거하는 부분 설명드렸죠. 왜? fgets는 뒤에 개행 문자가 있고 그 다음 null 문자가 있기 때문에 뭔가 문자에서 개행 문자를 없애줄 필요가 있으면은 저 연결 리스트 때 했던 거죠. arr y, 그렇죠? 그리고 y에 strcspn. 아, 이거 사용하기 위해서 문자열 함수 사용하기 위해선 string.h 사용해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arr에 y번째 에 역슬래시 n을 만나면, 그쵸? 뭘로 바꿔줘요? null 문자로 바꿔줘라. 자, 이 코드 넣습니다. 뭐예요? 해당 배열에, 그쵸? 역슬래시 n을 만나면 그거에 대한 인덱스를 반환해줘서, 그쵸? 그 인덱스에다가 제가 null 문자를 넣어줬다. 그쵸? 첫 번째 y, 얘는 처음에 이제 0번째에, 그쵸? 인덱스 쭉 역슬래시 n을 만났을 때 걔를 null로 바꿔줘라 이 말이에요. 네. 출력하면 되겠죠? 역슬래시 자, n을 해주고 문자열 출력 후 얘를 시간상 네, 복사를 좀 하겠습니다. 출력은 그냥 printf 쓰면 되겠죠? %s 역슬래시 n 하고 arr에 뭐예요? y번째. 자, 그래서 출력하면은 자, 문자열 입력 처음에 apple 바나나 그리고 오렌지 했을 때 애플, 바나나, 오렌지가 이렇게 출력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자열을 이제 함수의 이제 매개변수 2차원 배열, 그러니까 2차원 배열 있죠. 2차원 배열을 함수에 전달하는 네, 그런 코드를 예제 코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메인에서는 2차원 배열을 하나 선언해야겠죠. 캐릭터 ARR, 그렇죠? 3하고 20 정도로 잡고요. 어차피 입력이나 이런 거 다 해봤으니까 네, 간단하게 코드 hello world C language 이렇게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함수를 전달할 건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함수를 어떻게 전달할 거냐라는 거예요. 네, 전달해서 그걸 출력하는 함수를 할 거예요. 프린트라는 함수를 만들고 간단하게만 캐릭터 ARR에 여기서 제가 앞부분의 크기는 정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다가 20으로 넣을게요. 예, 그리고 int size라는 함수를 만들 거예요. 뭘 할 거냐? 여기서 정의를 해야겠죠? 자, 정의를 하는데 for문 int y는 0, y는 size만큼, 그리고 y 플러스 플러스.
똑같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print f %s n 한 다음에 arr에 y. 자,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전달할 때는 자, 하는 방법이에요. 프린트를 함수를 쓰는데 사용하는데 자, 전달하면 어떻게 하냐? 그냥 이름만 쓰면 됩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3. 이 3은 여기 ARR의 앞부분에 있는 이 3이에요. y죠, y. 그리고 2차원 배열 이름만 전달했을 때, 자, 이게 무슨 의미냐? C 언어에서 2차원 배열 함수에서 전달할 때 열의 크기는 명시해야 됩니다. 열이라는 건 이거죠. 근데 행의 크기는 명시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행의 크기는 따로 이렇게 적어서 전달 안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뭐냐? 우리가 20씩 그러니까 전달했잖아요. 그렇죠? 이 20을 전달했잖아요. 사이즈는 3이고 그리고 행의 크기는 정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2차원 배열은 메모리에서 연속된 블록으로 저장돼요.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표를 생각해라 뭐해라 했지만 실제 컴퓨터 메모리에서는 일렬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1차원 배열처럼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3 곱하기 20 이렇게 했잖아요. XY축이 이렇게 메모리상에 XY축을 해가지고 이렇게 존재하는 게 아니라 3 곱하기 20, 즉 60개의 연속된 캐릭터 요소, 그렇죠? 캐릭터 요소로 저장되는 문자, 그죠? 캐릭터 요소로 저장될 거 60개. 그래서 컴파일러는 배열의 시작 주소와 열의 크기를 알면 특정 요소의 위치를 계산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를 알아야 어떻게 보면 아, 그래서 행의 어떻게 보면 여기 매개변수 받을 때 행의 값을 안 적어도 되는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왜냐면 배열 이름만 전달하면 0,0이니까. 그래서 0,0부터 사이즈 3, 그쵸? 적어놓고 이런 식으로 전달할 수 있다. 2차원 배열 매개변수 함수로 전달할 때. 네. 어떻게 보면 그래서 행의 크기는 배열의 메모리 레이아웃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명시할 필요가 없다. 네. 메모리 레이아웃에 대해서는 아까 설명드렸어요. 우리가 2차원 배열을 3,20에서 0,20, 1,20, 2,20 이렇게 되는데 실제 메모리에서는 그냥 0부터 60까지란, 59죠. 60이 아니라 59까지라는 거. 네. 그래서 60개의 연속된 캐릭터 요소로 저장된다는 거 우리 지금 선언했잖아요. 그렇게 된다라는 거를 알고 어떻게 보면은 매개 변수 전달할 때 이렇게 전달해야 된다라는 어떻게 보면 규칙, 예. 그렇게 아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차원 배열을 사용해서 정수값도 넣고 출력하고 그 문자열도 넣어보고 문자열 함수도 같이 사용해보고 그 다음에 함수로 전달할 때 매개변수 어떻게 전달하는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2차원 배열 해봤고요. 네, 뭐 값을 넣고 출력하고 이런 거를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2차원 배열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예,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끝.